자, 문제에서 삼 차 방정식 이거의 세 근을 구해달라고 말을 했지. 자, 그랬을 때 알파, 베타, 감마라고 할 때 값을 알려달래요. 그럼 우리 이 식을 조립제법 해줘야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일, 마이너스 오, 이, 팔 해서 계산해주면 음, 마이너스 일 해보자. 그러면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사, 응? 플러스 육, 플러스 팔, 마이너스 팔, 영 이렇게 되겠지? 또 될 거예요. 어, 이로 일, 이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팔, 영. 그럼 얘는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지? 그랬을 때 문제에서 근의 순서대로 이렇게 돼 있으니까 가장 작은 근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이, 그 다음에 사잖아. 그럼 얘가 알파, 얘가 베타, 감마. 그럼